30년 전 시든 꽃 어버이날의 비밀. 엄마가 떠나던 그날. 손이 떨렸습니다. 엄마, 오늘 어떻게 할 거예요? 딸에게 또 거짓말을 했어요. 바빠서 미안해. 전화를 끊고 가방에서 꺼낸 것. 30년 전 시든 노란 카네이션 한 송이. 5살 때 엄마가 제 손에 쥐어주고 떠나던 날의 꽃이었습니다. 영숙아, 미안해. 엄마는 이제 못 올 것 같아. 그날이 어버이날이었어요. 공원 벤치에 앉아 꽃을 보고 있는데 손녀 다희가 나타났습니다. 할머니, 왜 어버이날이 싫어요? 엄마가 할머니 서운해한대요. 목이 메었습니다. 할머니도 엄마가 있었단다. 근데 그 엄마가 어버이날에 떠났어. 다희가 제 손을 꼭 잡았어요. 안 말해서 엄마가 더 슬퍼하는 것 같은데. 그날 밤 딸이 집에 와 있었습니다. 왜 저한테는 한 번도 안 하셨어요? 저도 엄마 딸이잖아요. 딸이 울었습니다. 엄마는 저를 뭘로 봐요? 30년 동안 숨겨온 비밀. 모녀 사이에 무슨 일이? 전체 이야기가 궁금하다면 소리극장 구독 후 일부 전체 이야기를 만나보세요.